<laughs> 아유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떻게 여러분 내 편 괜찮나요? 감사합니다. 정말 항상 늘 이렇게 먼 발걸음 해주시는 저희 팬분들, 복덩이 팬분들이세요. 뭐라고요? 네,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황색으로 또 류원정이라고 팜플렛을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계시는데 언제나 어디서나 류원정이를 항상 이렇게 응원을 해주셔서 내 편이라는 노래 이렇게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 내 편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저도 10년 전에 제가 803 가요제 참가를 했었어요. 그때 제가 장려상을 받았던 기억이 나는데 또 제가 803 갓바위 전기를 받고 또 이렇게 가수가 되어서 또 이 자리에 서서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. 여러분 현역 가왕에서 저 투표해 주셨나요? 네! 소리가 너무 작은데 투표 안 했나 보다. <laughs> 투표해 주셨나요? 네! 아저씨 <laughs> 옆에 귀 떨어진다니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제가 혹시나 여러분 또 제가 도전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 투표 꼭 잊지 않으시고 맨날 그 탑세븐 그 문턱에서 떨어졌었어요. 아시죠? 네, 저도 늘 아쉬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네, 우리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셨을지 제가 다시 한번 열심히 도전을 해서 탑세븐 안에 꼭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응원 많이 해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럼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노래 미운 사내 한번 준비를 했거든요. 함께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우리 예쁜 댄서 언니들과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로 환영해주세요.